정치권의 큰 소식, 여야가 처음으로 민생공동협의체를 만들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동안 갈등과 대립만 이어지던 여야가 손을 잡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번 합의가 정치권의 단순한 이벤트에 그칠지 아니면 정국의 전환점이 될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합의 배경. 우선 이번 합의의 배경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국민들은 이미 끝없는 정쟁에 피로감을 호소해왔습니다. 경제는 불안하고 서민들의 삶은 팍팍해지는데 국회는 싸움만 한다는 인식이 퍼져 있었죠. 이재명 대통령은 이런 국민적 피로감을 인식하고 직접 오찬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민주당 정청래 대표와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를 한자리에 불러 세기의 합의를 이끌어낸 겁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민생 경제를 책임지는 정당이라는 이미지를 강화해야 했고, 국민의힘 역시 강경 투쟁만으로는 존재감을 살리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양당 모두 민생을 앞세운 협치의 명분이 필요했던 겁니다. 2부 협의체 구조와 역할. 민생공동협의체는 어떤 구조로 운영될까요? 양당이 공동으로 실무협의체를 구성하고 정기적으로 회동을 이어갑니다. 논의 주제는 각 당이 내세웠던 대선 공약을 중심으로 합니다. 서민 경제, 일자리 창출, 복지 확대, 청년 정책과 같은 생활 밀착형 의제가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 실무 협의가 입법으로 이어진다면 국회 차원에서 민생법안이 속도감 있게 추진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3부 정치적 전략 분석. 이번 합의에는 각자의 정치적 계산도 숨어 있습니다. 먼저 대통령의 전략을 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협치 이미지를 구축해 국민 통합 대통령이라는 프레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 위기 속에서 국정 동력을 확보할 필요가 있었죠. 민주당의 전략도 분명합니다. 정청래 대표 체제는 출범 초기부터 투쟁 일변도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협치를 통해 실질적 성과를 내고 내년 총선까지 민생 성과를 쌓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국민의힘은 야당으로서 존재감을 키워야 합니다. 무조건 반대만 하는 정당이라는 이미지를 벗고 협력적이고 대안을 제시하는 정당이라는 모습을 보여주려는 겁니다. 특히 중도층과 무당층을 공략하는 전략적 효과가 있습니다. 사부 예상되는 난관과 한계. 하지만 모든 게 순탄하지만은 않을 겁니다. 첫째, 정쟁이 언제든 다시 불붙을 수 있습니다. 사소한 의제 충돌에도 협의체는 쉽게 무력화될 수 있죠. 둘째, 실질적인 성과 없이 회의만 이어진다면 쇼 정치라는 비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셋째, 각 당 내부의 강경파 의원들이 협치에 불만을 표출할 가능성도 변수로 작용합니다.
5부 전망과 의미. 그렇다면 앞으로 전망은 어떨까요? 긍정적인 시나리오에서는 협의체가 입법으로 연결되고 국민이 체감할 성과가 나타납니다. 정치 불신이 조금은 완화되고 여야 모두 협력의 성과를 나눠 가질 수 있죠. 하지만 부정적인 시나리오에서는 단순한 이벤트로 끝나거나 정쟁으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오히려 정치 불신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협의체 합의는 한국 정치가 대립과 투쟁, 일변도에서 협력과 조정의 정치를 시도하는 첫걸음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민생공동협의체는 여야가 국민 앞에서 약속한 협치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이 발걸음이 실제 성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오히려 국민의 실망만 키울 수 있습니다. 과연 이번 협의체가 단순한 정치 이벤트에 그칠지 아니면 새로운 정치 문화의 시작이 될지 앞으로 정치권의 움직임을 끝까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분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